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범어천자문 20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이렇게 이 아우제 또 아사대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데바나가리 문자로 kanyasābhrāta, 이 알파벳 표기로 까냐샤 브라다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 한자의 표기를 보면 이제 이 여기까지가 이 까냐까지까지 이 까냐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를 합쳐서 여기에 있는 이 야를 발음을 하라는 뜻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 사가 이제 이 발음이 되겠습니다. 까냐 사. 이 발라가 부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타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인자는 이 장음을 표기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이는 이 장음들을 이렇게 표기를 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 까냐사 브라다를 한번 실담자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본의 카를 써주시고요. 나와 샤가 합쳐진 글자입니다. 그래서 야를 먼저 위에다가 써주시면서 아래쪽에 이렇게 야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입니다. 사가 장음이죠. 사를 써준 다음에 장음의 아의 표기를 위에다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하와 라가 결합이 된 글자입니다. 바를 써주면서 살짝 왼쪽으로 올려주게 되면은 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장음의 아 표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타를 써주시면은 까냐샤 브라다가 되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동국정운의 표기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 때의 상성의 6권의 3페이지와 때의 거성의 6권의 3페이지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잘 봐주시고요.
자, 다음으로 이 전서체로 이렇게 아우제가 이렇게, 아사제가 이렇게 써지겠습니다. 잘 봐주시고요. 다음으로 이 금문으로는 또 이렇게 글자가 써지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제 몽고 자원에서는 이렇게 두 가지로 써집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이 글자를 보면 이렇게 써지죠. 그래서 위쪽에가 이렇게 TM가를 가지고 있는 글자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이 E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글자가 합쳐져서 이렇게 T가 되는 것이고요. 실제 발음은 이제 D로 발음이 되겠습니다. 잘 봐주시고요. 이 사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에 지의 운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지의 운에 상성애가 이 글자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이제 글자인데 다만 이렇게 이제 위에는 상성이고 아래는 이제 거성의 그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무래도 이제 우리가 이제 이 동국정운의 발음과 또 몽고자운의 발음들을 또 면밀하게 연구를 해서 또 공부를 하다 보면은 아마도 이 운문학에 또 많은 학문이 전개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많은 관심을 가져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거란 대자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한자의 아우 제자랑도 비슷합니다. 그래서 잘 봐주시고요. 이 문자표에서 보면 이제 1724번에 있지만 따로 발음은 찾지를 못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자, 거란 소자로는 글자가 이렇게 써지겠습니다. 그리고 이 발음은 떠우로 되겠죠. 그리고 이 문자표에서 보면 이제 101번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진 문자를 보면은 화이역어를 참고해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화이역어에서 이렇게 글자가 써 있습니다. 그리고 한자로 이렇게 발음을 나타내는 표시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두월온으로 한자는 써져 있고 실제 발음은 도운이 되겠죠. 그래서 이 발음들, 그리고 이 첫 번째 이 도가 이렇게 1377번에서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흑토자에 점이 있는 것 같은 이 글자는 이렇게 운이 되겠고 발음이 311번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 동파 문자에서는 이렇게 글자가 쓰이겠습니다. 그리고 발음은 이렇게 이제 이 그와 주의 발음이 써지고요. 이렇게 아우 제야라고 이렇게 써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서체로는 이렇게 두 가지 표기가 있습니다. 첫 번째 표기는 이렇게 된 표기인데요. 발음이 리로 되어 있고 문자 앞에서 보면은 이 9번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렇게 글자가 쓰입니다. 그리고 발음은 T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35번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서하 문자에서 보면은 이렇게 글자가 쓰이겠습니다. 잘 봐주시고요. 이 발음은 이제 토에 가까운 발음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렇게 605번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